자, 이 샌드박스가 장기간 하락 추세선 속에서 게임 섹터들이 살아나는 흐름에 맞춰서 이 샌드박스도 마찬가지로 대량의 거래량이 들어왔었는데요. 자, 하지만 이런 대량의 거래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121선을 뚫어내지 못하면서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이 메타버스 사업이 주축인 샌드박스가 상장 이후에 대량의 거래량이 들어오게 되면서요, 10,000원대라는 고점을 한 차례 찍어냈습니다. 그리고 현재 100원대까지 그야말로 휴지 조각이 되는 상황까지 현재 나온 부분인데요. 자, 그런데 샌드박스가 이렇다 할 펌핑을 보여주지 못하고 10,000원대에서 무려 100원대까지 이런 급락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 작년 8월 28일 날짜로 구조적인 문제가 발생을 한 부분이죠. 바로 샌드박스의 공동 창업자인 아서 마드리드와 세바스티앙 보르제가 이 사임을 발표한 부분인데요. 이와 동시에 직원의 50%를 해고를 하게 되면서 샌드박스의 주축이었던 메타버스 사업을 축소한다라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내용에서는 웹3와 launchpad 계획으로 전환을 한다라고 발표를 했지만요. 결국에 샌드박스 사업의 주축이었던 이 메타버스 사업이 부진을 겪으면서 사업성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작년 8월 말일 날짜로 공동 설립자가 모두 일상 업무에서 물러나게 되면서요. 대규모 구조조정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재단의 1차 붕괴가 2025년 8월 말일 날짜로 해서 나온 부분인데요. 자, 그런데 바이낸스에서는 2023년 10월부터 바로 샌드박스에 대한 마진 페어 거래 상폐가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2025년 10월 31일 날짜로 BTC 마켓에서 샌드박스가 상폐가 된 부분이죠. 자, 실제로 지금 샌드박스가 거래가 되고 있는 거래소들을 보시면요. 바이낸스 BTC 마켓을 눌러보시면 거래가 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즉 샌드박스의 주축이었던 메타버스 사업 실패와 이 구조조정과 그리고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상폐가 되었다라는 부분이 재단의 1차 붕괴가 바로 작년 하반기부터 일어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걱정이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요. 최근에 이 볼타코인 아시죠? 이오스에서 볼타로 rebranding이 되었었는데 이 볼타코인이 1월 16일 날짜로 현재 20일 동안 55%의 폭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1월 16일 날 이런 시세 폭락이 나오기 전에 우선적으로 재단의 1차 붕괴가 발생을 했었던 부분인데요. 자, 날짜 보시면 11월 13일 날짜로 볼타 재단의 CEO가 사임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임을 하게 되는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을 하면서 사실상 11월 달에 재단의 1차 붕괴가 나왔다라는 부분인데요. 자, 그리고 시세 폭락으로 2차 붕괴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된 이 솔라코인도 마찬가지죠. 솔라코인의 총괄을 맡고 있는 인물이 사임을 발표를 하게 되면서 결국 1월 27일 날짜로 재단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바로 더 이상의 개발이 없다라는 발표인데요. 즉 솔라 프로젝트의 총괄을 맡고 있는 인물이 사임을 발표하게 되는 과정 속에서 이미 재단의 1차 붕괴가 나타나고 그리고 2차 붕괴가 시세 폭락으로 나왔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 샌드박스도 마찬가지로 이미 지난해 공동설립자 모두가 사임을 발표하게 되면서 메타버스의 사업을 축소한다라고 했습니다. 즉 메타버스 사업으로는 수익이 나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게다가 고점을 찍은 이후로 샌드박스의 100% lockup 해제된 물량들도 아직까지 매도를 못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샌드박스에 lockup이 되어 있는 물량들을 보시면 lockup이 되어 있는 물량들이 없습니다. 전부 다 lockup이 해제된 상태죠. 즉 샌드박스의 팀 물량과 자문위원들의 팀 물량들도 전부 lockup이 해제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동안 100% lockup 해제는 이루어졌지만 메타버스 사업 부진과 함께 공동 설립자 모두가 사임을 발표한 것과 결국 프랑스 파리 사무실까지 철수를 발표를 하게 되면서 직원의 50%가 구조조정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에 대한 부진이 이미 나타났기 때문에 국내 거래소에서도 상장 폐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래서 결국에 볼타코인과 솔라코인도 마찬가지로 이런 재단의 사임이라든지 재단의 문제들로 인해서 1차 붕괴가 나타나고 50% 이상의 시세 폭락으로 2차 붕괴가 나타난 부분이죠. 그래서 이 샌드박스가 장기간 하락 추세 속에서 이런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대형 펌핑을 기대해 보셨던 우리 홀더님들께서는 굉장히 아쉬운 상승이 나왔지만요. 결국에는 샌드박스의 재단들의 물량들도 현재 4년간 매도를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100% lockup 해제가 되어 있는 물량인 만큼 앞으로 매도를 하기 위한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상장 폐지가 이어지고 있는 데다가 이미 재단의 1차 붕괴가 나타났기 때문에 결국에 재단들의 물량들을 정리하기 위한 탈출 타이밍이 나왔을 때 매도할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 이유가요. 결국 상장 폐지를 앞둔 종목들은요. 마지막 순간에 97% 급락 보이시죠? 이런 휴지 조각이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업비트에서 가장 최근에 상장 폐지된 바로 이 그로스톨 코인인데요. 이 그로스톨 코인이 지난달에 200원대에서 횡보를 하다가 350원대라는 딱 한 번의 탈출 타이밍을 찍고 그대로 급락이 나오게 되면서 결국 2원으로 상장 폐지가 되었습니다. 즉 마지막 순간에는요, 이런 97% 급락이라는 엄청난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탈출에 대한 부분을 강조드리는 이유인데요. 자, 그런데 제가 이 그로스톨 코인을요, 200원대 초반에 있을 때 350원이라는 딱 한 번의 탈출 타이밍을 제가 감기 몸살로 인해서 목소리가 잘 나오지 않음에도 불구하고요, 딱 한 번의 탈출 타이밍을 정말 정확하게 잡아드린 방송이 남아있는데요. 12월 16일 날짜 방송 확인되시죠? 제가 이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잠깐 한번 들어보시면요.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된과 동시에 이 건드려놨던 355원 부근까지 1차적으로 상폐빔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큰 부분입니다. 자, 들으셨죠? 아직 그로스톨 코인이 상장 폐지 확정이 나지 않았을 때 12월 16일 날짜 오전 11시 30분 방송에서 거래 유의 종목으로 발표하면서 건드려놨던 이 355원 부근까지 1차적인 상폐빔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큰 부분이다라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들으셨죠? 이전에 건드려놨던 이 355원 부근까지 1차 상폐빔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355원 부근과 단 2원 차이로 고점 353원을 실제로 찍어냈습니다. 자, 그래서 방송 보셨듯이 결국에 그로스톨 코인이 제가 말씀드렸던 355원 부근까지 상폐빔이 나올 거다라고 아직 상장 폐지 발표가 나오기 전에 제가 355원 부근에 대한 탈출 타이밍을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6시간 뒤에 정확하게 353원 고점을 찍고 200원대에서 흐름을 이어가다가 2원에서 상장 폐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제가 샌드박스에 대한 탈출 일정 안내를 보내드릴 건데요. 우선 그로스톨 코인에 대한 방송을 보여드렸듯이 이 추가 폭등이 임박하기 전에 미리 탈출에 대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355원 부근인 이 353원이라는 고점을 찍고 결국에는 어때요? 2원에서 거래 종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샌드박스도 작년 하반기부터 1차 붕괴가 시작이 되고 바이낸스 BTC 마켓에서도 결국 상장 폐지가 되었죠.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매도 타이밍에는 반드시 잘 팔고 나오셔야 급락에 대한 피해가 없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4305-6414 번호로 샌드박스라고 종목명 작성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정보 제공은 100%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아래 보시면 좋아요 버튼 보이시죠?
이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눌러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금전 요구 없이 보내드리고 있는 정보들이긴 하지만 제가 앞으로 개인 채널 개설을 위한 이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샌드박스의 물량들이 전부 다 lockup이 해제되어 있는 상태죠. 즉 잠겨있는 물량들이 없기 때문에요. 즉시 시장에 매도 물량들로 쏟아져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샌드박스의 공동 창립자가 둘 다 사임을 발표를 하게 되면서 4년간 이어온 메타버스 사업에 대한 축소를 발표를 했다라는 건요. 수익이 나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즉 1차 붕괴가 나타났고 앞으로 시세 폭락으로 2차 붕괴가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수급이 들어왔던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앞으로 우리 홀더님들이 탈출에 대한 일정을 잡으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매도 타이밍 확인해 보시면 탈출에 대한 일정을 잡으시는 게 조금이나마 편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니까요. 보이시는 번호로 샌드박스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세 가지 탈출에 대한 일정 안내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